심란하게 있는데.
아, 이런 모습, 이런 애가 아닌데, 그지?
어.
또, 엄마 왔다고.
알아보나?
쌍구, 엄마 목소리 들렸어요?
아, 알아보네.
어여, 어여, 어여.
<laughs> 아, 어떡해.
쌍구 심란해.
진짜 알아보나 봐요.
아는 사람 왔어요. 어, 알아가요.
저희한테 안 보던데.
엄마 집에 갈까? 니 밥 안 먹는다며.
심란해. 심란해, 쌍구.
어, 선생님이 맛있는 거 줬는데 왜? 어머, 아는갑다.
아무것도 손도 안 댔네.
안다고.
응.
아야 있어.
여기 낯설다고 안 먹는갑다.
꾹꾹이 한다. <laughs> 어, 귀여워라. 꾹꾹이 한다.
<laughs>
우리 쌍구 집에서는 안 이랬잖아. 애교 안 부리고.
아이고, 데리고 가라고 난리다, 선생님.
어, <laughs> 엄마가 왔어.
이건 아니다. 여기는 아니다. 꾹꾹이 하네, 진짜.
우리 쌍구 엄마 왔어.
어야, 어야, 어야.
어떡해.
어야, 어야.
이모도 있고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이고, 아이고. 어야, 어야.
아유, 여기서 왜 이래 커노, 아까.
그래.
아까 걔들 보다 봐서 그렇나.
쌍구야.
아, 우리 쌍구야. 어야, 엄마, 이게. 가자, 그래. 니 살 빠져가. 300g 빠졌단다.
어머머머.
어?
여기서 심란한가?
어. 밥 안 먹으면은 못 간다.
심란해.
밥 먹어야 돼.
어,
어휴, 꾸르륵 꾸르륵. 쌍구 좋다고.
음, 어.
애교 부린다. 집에 갈까? 밥 먹어야 집에 가지. 어휴, 어떻게 애교쟁이 됐노, 갑자기.
어머머.
아, 이거 손.
애들 목욕시켜 놓을게요.
네네, 쌤. 어머어머.
간단다.
<laughs> 간단다. 어쩌고.
어쩌고, 이거를.
어쩌고. 집에 갈 거라고. 애교를 이래 부리는 건 처음 봤다.
응. 어, 쌍구야.
이렇게 애교 안 부리는 앤데.
그러니까.
나 데리고 가라고.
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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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까?
어떡해.
어야, 갈까?
<laughs> 니한테 매달린다.
어.
쟤네는 이름 있어요?
없어요, 쌤. 이름 지어야 된다. 어야.
어필을 한다.
어야, 어야, 쌍구 나오면 안 돼.
니 진짜 엄마 알아보네.
알아봐요, 지금. 내보고. 이래 애교 없는데, 원래. <laughs> 애교 부리고 난리. 어떡해.
더럽다.
응.
아유, 어떡해, 우리 쌍구씨.
아유, 진짜.
하루모랑 각으로, 내일 각으로.
어쩌고. 응. 어쩌고, 어쩌고. 어, 엄마 손. 어, 비비고. 어, 애교 이래 많은 거 처음 봤다. <laughs> 어.
그러니까.
아유, 꾹꾹이하고.
어, 꾹꾹이씨 하고.
어. 어떡해, 우리 쌍구. 어야, 엄마가 왔어. 어휴, 어떡해. 어여, 엄마 왔어. 어여, 어여. 어여, 어여.
응, 어쩌겠노.
<laughs> 응. 나.
보고 먹게, 어.
밥 먹어, 밥.
금방 캔 그거 먹더라. 앞에 거.
어, 진짜.
어.
얼른 먹어, 밥 먹어.
어머.
옳지. 어, 밥 먹어.
뭐 먹어, 쌍구야.
그건 아니다. 두부 먹어라. 쌍구 밥 먹어라, 얼른. 쌍구야, 밥 먹어라.
접시랑 줘.
저 구멍을 알고 저.
어야, 어야. <laughs> 쌍구, 뽀뽀, 뽀뽀.
먹나? <laughs> 못 살아.
좀 전에 요거 먹더라, 조금.
어.
응,
집에 가려고 밥 먹는 것 같다.
응, 빨리 밥 먹어. 이모 저리 갈게.
음.
빨리 밥 먹어.
자꾸 우리 쌍구. 아이고, 자꾸, 자꾸.
지금 가고 싶은데.
어. 데리고 가라고.
가면
어.
먹기는 뭘.
꾹꾹이 하고.